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메이크업을 할까 하다가 요거 나스의 익지빗에이 요게 갑자기 쓰고 싶어가지고 요걸 메인으로 한 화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선은 요거 프라이머 사용해줄게요. 지금 햇빛이 아직까지 제 앞에서 들지 않아가지고 약간 화면이 어두운데 아마 지난번 영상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화장이 끝날 때쯤 되면은 조금 바뀌어서 밝아질 것 같기도 해요. 그다음에는 이거 포어페셔널. 원래 오늘은 파운데이션 다른 거 써볼까 하다가 오늘도 역시나 더블웨어를 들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더블웨어를 다시 사고 나니까 이거만한 커버력을 주는 제품이 없어서 계속 더블웨어를 쓰게 되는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 가지고 있는 것들 빨리빨리 써서 없애야 되는데. 지금 이제 1차적으로 커버를 얇게 해줬는데 제가 잡티가 많아가지고 좀 더 커버해주고 싶은 부분들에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 나스 컨실러 사용해가지고 눈 밑이랑 밝혀주고 싶은 부분에 좀 얹어줄게요. 제가 그동안에 거울이 없어가지고 카메라 요거 조그만 액정이랑 요렇게 쿠션 파운데이션 같은 거 거울 같은 것만 보고서 화장하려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나갔을 때 조그만 거울, 이렇게 탁상 거울 같은 걸 사려고 찾아봤는데 원래 뭐 필요할 때는 못 찾는 그런 원리인 건지 뭔지 <laughs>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못 사고 집에 들어와서 오늘은 엄마한테서 이런 탁상 거울을, 요거 탁상 거울을 하나 지금 빌렸어요. 빌려가지고 지금 카메라 앞에다가 놓고서 찍고 있는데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훨씬 편해. 진짜 거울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 나가면 또 거울 찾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요거 VDL 아이 프라이머. 그리고 다음 단계 넘어가기 전에 파우더로 얼굴에 마무리 처리를 좀 해줄게요.
그다음에 요거 스킨푸드 아이브로우로 brow를 조금 먼저 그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눈썹 그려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shading 제품 사용해가지고 얼굴에 shading 좀 넣어줄게요. shading 제품이 이제 거의 다 돼가가지고 shading을 사야 되는데 여기는 shading보다는 bronzer 개념이 더 강해서 그런 건지 거의 이렇게 펄감 있는 bronzer 제품 아니면 붉은기가 너무 강해요. 얘네가 그런 거를 선호하나 봐요. 그래서 마땅히 쓸만한 shading 제품을 못 찾고 있어요. 이제 진짜 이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슬슬 뭘 살지 좀 정해야 되는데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 한때 많이들 지금도 많이 쓰시나? 그 맥에서 나오는 제품, shading 제품 그거를 사야 되나 하는데 저는 shading을 좀 매일같이 쓰는 타입이어가지고 되게 빨리 쓰거든요. 되게 빨리 한 제품이 끝나버려요. 그래가지고 너무 좀 가격이 부담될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다음에 코끝도. 얼굴이 길면 코끝을 쳐줘야 되는 것 같아요. nose shading 넣으면서 눈두덩이랑 under 한 번씩 쓸어줄게요. 섀도우는 요거 에뛰드하우스 제품 써볼게요. 이 정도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 다음에는 요거. 이게 아르데코 제품이거든요. 요거 사용해가지고 여기 눈 꼬리 쪽에 음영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날씨가 더운 것도 아닌데 카메라가 자꾸 꺼지네요. 날씨가 더울 때는 도대체 어떡하려고 그러는지.
꼬리 쪽에 음영 마저 넣어주고 언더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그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아까 처음에 썼던 이 섀도우 블렌딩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살짝만 묻혀서 이쪽을 살짝만 블렌딩을 해줄게요. 그다음에 이렇게만 두면은 조금 어색하니까 이거 에뛰드 머슬마니아 사용해가지고 가운데에 살짝 톡톡. 지금 집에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세탁기가 굉장히 요란한 소리를 내고 있어요. 카메라에도 약간 녹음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이라이너, 이 제품. 아이라이너를 한번 사봤어요. 여기 와서 림멜에서 나온 제품인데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블랙 색상으로 점막 좀 채워줄게요. 꼬리는 브라운으로 빼줄게요. 브라운으로. 요거 더샘 아이라이너로 점막? 점막? 꼬리! 꼬리 그려줄게요. 눈꼬리를 다 그림과 동시에 카메라가 딱 꺼지면서 세탁기가 세탁이 완료돼서 <laughs> 세탁 저거 한 거 널고 다시 돌아왔어요. 카메라도 식힐 겸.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 어쩜 타이밍이 그럴 수가 있죠? 아이라인 눈꼬리 딱 그리는 순간 카메라 딱 꺼지면서 세탁기 딱 다 됐다가 노래가 딱 울리더라고요. 어떻게 그럼 세탁을 널고 가라는 하늘에 계신 거겠죠? 속눈썹 고데기 조금만 해줄게요. 고데기 해준 속눈썹에 마스카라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립스틱은 요거 스웨그 레드 색상 써볼게요.
제가 영국 넘어오기 직전에 거의 바로 직전에 이거 샀는데 영국 와서 한 2, 3주? 근 한 달? 좀 안 되는 동안에는 진짜 주구장창 이것만 발랐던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촉촉하고 냄새가 너무 좋고 착색도 좀 어느 정도 있어서 수정 화장 못하고 이럴 때 좋기도 하고 했어서 되게 자주 썼어요. 색깔도 예쁘고. 그다음에 얘는 좀 되게 투명하게 올라가는 발색이어가지고 요거 위에다가 요거 아르마니 립마그넷 안쪽에만 살짝 더 발라줄게요. 오늘은 립이 조금 투명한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어서 이 정도만 발라줄게요. 조금만. 에뛰드만 바르기에는 좀 너무, 너무 투명한 것 같고 너무 색감이 없는 것 같아서 아르마니 살짝 섞어서 발라줬습니다. 그 다음에 블러셔 요거 익지빗에이 바르기 전에 요 색상 발라서 베이스를 좀 깔아줄게요. 다음은 대망의 익지빗에이. 저도 사실 이거 사고 나서 한참 쓰다가 한참 썼는데도 이게 아직도 보이시나요? 무늬가 <laughs> 살아있는 거? 얘는 진짜 한 3대, 3대, 4대, 5대까지 물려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브러쉬에 진짜 엄청 살짝, 진짜 엄청 살짝 찍어가지고 손등에 그것도 털어서 한번 일단 얹어볼게요. 이쪽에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 이쪽에 비해서? 거울로는 색깔이 보이는데 카메라에 얼마나 잡힐지 모르겠어요. 이거 올려주고 쿠션을 한번 덮어줘야 될 것 같아, 느낌에. 조금 세게 올려볼게요. 반대쪽도 같이 올려주고 쿠션을 좀 덮어줄게요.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이거 정말 양 조절하기 너무 힘들어. 양 조절에 이미 실패한 이상 확실히 실패시키고 쿠션을 덮겠습니다. 또 완전 술 취한 사람처럼 카메라에 나오고 있나요? 그 다음에 요거를 쿠션을 살짝만 묻혀서 카메라 왜 이렇게 어두운 것 같지, 화면이? 지금 구름이 껴서 해가 없어서 그런가? 쿠션으로 좀 덮어줘서 블러셔는 이 정도로 마무리해볼게요. 좀 너무 아쉽나? 조금만 욕심을 내볼까? 진짜 이 정도로 마무리해볼게요. 메이크업은 요렇게 됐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머리를 얼른 후다닥 하고 옷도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왜인지 스푸크가 저를 쫓아왔네요. 정원에 나가고 싶은가 봐요. 근데 진짜 지난번처럼 다 촬영하고 나니까 해가 짱 떠가지고 또 엄청 눈이 부시게 됐어요. <laughs> 촬영할 때도 해가 조금 뜨면 좋겠는데 촬영하는 시간을 조금 더 뒤로 미뤄야 되나? 아침에 촬영을 해서 아침에는 이렇게 날씨가 흐리더라고요. 스푸크는 저기 앞에서 저 문 열어놓은 데 앞에서 바람을 쐬면서 정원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이런 느낌으로 완성을 해봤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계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푸크는 이렇게 열어진 문 앞에서 정원을 지키고 있습니다. 바람을 맞으면서 정원을 지키는 저 늠름한 뒤태를 뒤로 하고 이만 오늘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